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브라탑을 찾고 계신가요? 일 플러스 일 노와이어 심리스 무봉제 빅사이즈 스포츠브라는 착용감이 부드럽고 신축성이 좋아 하루 종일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. 무봉제 디자인으로 피부에 자극이 적고 와이어가 없어 자연스럽고 가벼운 착용감을 자랑합니다. 통기성과 땀 배출이 뛰어나서 여름철이나 활동적인 일상에도 최적이며 다양한 사이즈로 누구나 편하게 착용 가능해요. 고객들은 착용감이 좋아요. 시원하고 부드러워요. 사이즈가 딱 맞아요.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재구매하는 신뢰도를 자랑합니다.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 수면이나 운동 시에도 이상적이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